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모가디슈를 보고 와서 모가디슈에 대한 내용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모가디슈는 추천하냐 안 하냐로 따지면 둘 중에 하나로 따진다면 저는 추천한다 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평점을 5점 만점에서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3.74, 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정확하게 3.74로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지만 저는 뭔가 한국형 블록버스터? 한국형 할리우드 무비 같은 느낌을 받았고, 보면서 되게 지루한 느낌은 많이 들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갈등이 점점 심화되어서 내용이 어렵다거나 뭔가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다른 국면으로 펼쳐진다는 그런 느낌은 많이 못 스토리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긴장감이 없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어려운 영화가 아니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보러 가서 보고 나서도 괴롭지 않고 해피엔딩으로 잔잔하게 끝나면서 재밌는, 돈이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저는 제일 처음에 그냥 볼까 말까 하다가 사실은 이제 조인성이 나와서 광고를 하길래 한번 보러 가고 싶다라고 해서 보러 갔는데, 네, 조인성은 참 그런 역할 잘하는 것 같아요. 되게 뻔뻔한 왕자병 느낌의 역할? 네. 다른 조인성뿐만이 아니라 다른 역할들도 뭔가 연기적으로 구멍은 별로 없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정치적인 메시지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줄거리를 보고 그러한 부분을 최대한 배제해서 이제 특별히 이번에 더 배제해서 제작을 하신 것 같고, 네, 저는 오히려 그냥 되게 복잡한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치에 대해서 한 번도 이 채널에서 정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한 적도 없고 제 의견을 낸 적도 없습니다만 일단은 그랬습니다. 이 영화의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1. 조인성, 긴장감과 이에 따른 적절한 연출. 그리고 저는 이게 실화바탕이라는 게, 저는 실화바탕 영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에서 영화에서 좀 제가 이제 뒷이야기까지 이제 좀 찾아보기는 했는데, 영화에서 조금 이제 편집 각색해서 진행한 부분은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 책도 한번 읽어보고 싶더라고요. 실화바탕이라는 게 저는 더 마음에 들었고, 하나는 요즘 되게 더운데, 밖에 더운데 내가 영화표 할인 받아갖고 10,000원 좀 넘는 돈이나 10,000원으로 2시간 넘게 시원하게 재밌게 지낼 수 있다. 이거는 아주 굉장히 가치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하는 거고요. 조인성이 그냥 좋아서 내가 봤다. 그리고 가족들하고 봐도 불편한 씬이 없다. 가족들이 다 같이 볼만하다. 네. 이게 뭔가 되게 추석 영화나 이런 걸로 나왔으면 되게 잘 됐을 것 같은데, 명절에. 네. 다 같이 보러 갈 거 없으면 모가디슈 보러 가서 되게 즐겁게 잘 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간간히 나오는 유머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네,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제 평점은, 영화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제 평점이 3.74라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안녕.